자, 스포츠를 재테크처럼 분석의 정석 아르마다입니다. 안내 코멘트 넘기실 분들은 2분 정도만 건너뛰기 하시고 바로 분석부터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현재 숲TV에서 스포츠 분석 전문 베스트 스트리머로 3년째 공식 활동 중이고요. 주력 종목은 NBA와 일본야구 그리고 메이저리그와 미국 축구보다 더 전문적으로 다뤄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방송한 지 3년째 진행하는 동안 개인 통산 10연승 이상 기록 총 7번, 그리고 이번 휴방 기간 동안 추가적으로 또 12연승 하나 더 추가해주게 되면서 개인 통산 8회째 10연승을 만들어냈고요. 스포츠 분석 최초일 겁니다. 3년 연속 10연승을 또 기록해주게 됐습니다. 10연승 이상 기록 총 7번이 무려 야구 시즌에 또 쏟아지게 되면서 야구 시즌 한정 놓고 봤을 때 최다 연승 기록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최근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이제 복귀하자마자 복귀 전이었죠. 주간 3연승과 그리고 야간 오늘 또 역배데이였는데 역배데이의 올킬을 만들어냈습니다. 어쨌든 또 좋은 복귀전 가져간 만큼 욕심납니다. 한 번 더 또 야구 시즌 한 달 남았으니까 10연승 한 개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또 데이터 받아보시면서 함께 해보실 분들께서는 유튜브 댓글창 오픈 카톡 링크 남겨놨으니까 카톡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연락 주시거나 또 유튜브로 바로 보실 분들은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는 또 숲TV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복귀 이벤트 생방송에서 별풍선 후원해주게 되시면 또 데이터표 쪽지함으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도 복귀 이벤트 모두 해당되니까요. 또 참여하실 분들은 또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또 축구 구간입니다. 제가 이번에 휴방 기간을 갖고 복귀를 하면서 형들한테 약속을 드렸던 게 이제 축구가 있을 때는 제가 축구만 따로 빼서 분석을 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렸던 만큼 숲TV는 매일 저녁 6시에 축구를 개별적으로 프리뷰를 해드릴 겁니다. 요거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축구 제가 공식적으로 다루고 있는 만큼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도 참고 많이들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조지아랑 불가리아 경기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르마다 스포츠 분석 채널에서는 그 어떠한 형태의 사설 사이트 홍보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자, 조지아랑 불가리아 경기입니다. 일단은 뭐 배당에서도 보시다시피 이제 조지아 쪽으로 완전히 지금 기울어져 있는 양팀의 경기력을 볼 수가 있는데, 뭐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양팀의 최근 행보가 완전히 정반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조지아 같은 경우에는 수비가 많이 불안합니다. 직전 경기 터키전이었죠. 그때도 보시면은 이제 본인들의 가장 고질적인 문제였던 그 수비에 대한 문제를 또 드러내게 되면서 2대3으로 패배를 했는데, 이게 조지아의 강점이 홈 경기에서 득점이 안 나오진 않아요. 꾸준하게 득점도 나와주고 또 심지어 최근 경기력도 3승 1무로 괜찮았어. 그만큼 어느 정도 공격 밸런스는 상당히 훌륭한 팀이 바로 이 조지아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제 문제는 수비입니다. 이 수비의 가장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주전 센터백 카시아가 최근에 굉장히 흔들리게 되면서, 그러니까 카시아라는 선수를 최근에 그 평점만 놓고 봐도 10점 만점에 거의 뭐 한 5점 이렇게 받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수비가 아예 안 되는 형태의 유형이다. 다만 이제 뭐 다들 아시는 흐비차를 필두로 한 이 투톱 라인의 공격력이 워낙 좋은 또 조지아이기 때문에 홈 경기에서 꾸준하게 득점이 나온다라는 것은 역시나 조지아의 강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이렇게 수비가 흔들리긴 합니다만 오늘 상대할 불가리아가 공격이 아예 안 됩니다. 최근 5경기 동안 1무 4패를 기록하는 동안 직전 그리스와 스페인 상대로 0대4와 그리고 0대3의 패배를 당했는데, 단순하게 수비만 안 되는 게 아니라 공격이 안 돼요. 특히나 원정 경기에서 공격력이 더 떨어져 버리는 그런 형태를 또 띄고 있고, 추가적으로 얘네들이 지금 쓰고 있는 게 우리가 예전에 피파2 할 때 많이 썼던 4-2-3-1 포지션인데, 가장 중원에 위치가 되어 있는 디미트로프가 상당히 패스 효율이 떨어집니다. 최근 패스 성공률이 70%대까지 내려와 버렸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사실 원정 경기에서 경기력도 안 좋은 팀이 볼도 안 돌고 공격도 안 되는 팀이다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홈 경기에서 공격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조지아가 승리하거나 또는 뭐 마힌 승리까지 볼 수도 있는 그런 경기이긴 한데, 워낙 이제 수비가 안 되는 팀이다 보니까 한 골 먹힐 가능성까지 있다라고 봤을 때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조지아 일반승이 나아 보이고요. 또는 뭐 2대1로 뭐 이제 조지아의 승리, 뭐 햄무 승리 이런 것까지 고려해 보았을 때 사실 2대0보다는 3대0이 좀 더 나아 보이긴 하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도 조지아 마헨보다는 차라리 오버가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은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조지아 일반승, 또는 좀 배당을 신경 써보실 분들은 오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 이제 고배당으로 써보실 분들은 조지아 햄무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지아 승에다가 조지아 햄무 그리고 오버까지 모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북마케도니아와 리히텐슈타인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석이 의미가 아예 없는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물론 뭐 이제 북마케도니아 같은 경우에도 엄청 A급 팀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이제 최근에 유럽 월드컵 예선 보신 분들, 그리고 이제 유럽 축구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북마케도니아 은근 생각보다 홈 경기에서 잘합니다. 그러니까 이 팀이 홈 경기에서 보여줄 수 있는 강점이 공격력이에요. 공격력. 나름 그래도 강팀이랑 상대할 때 보면은 나름 그런 부분에 있어서 힘은 좀 실리는 그런 편이다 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K184257779 별풍선 300개 적중기원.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더, 북마케도니아는 이제 수비진들도 홈 경기에서 많은 실점을 하지 않죠. 최근에 이제 그 5번의 경기 중에서 2번의 클린시트가 또 있었다라는 것들, 상당히 단단한 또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기도 합니다. 예, 북마케도니아의 분명한 이제 이번 오늘 경기의 이 차이점은 이제 뚜렷한데, 리히텐슈타인 같은 경우는 뭐라고 표현해드려야 될까요? 아마추어 팀입니다. 아마추어 팀. 실제로 이제 축구 선수가 없어요. 축구를 전문적으로 직업으로 삼는 선수가 한 명도 없고요. 그야말로 그냥 이제 각 직업들의 그 분포되어 있는 아저씨들이 모여서 이 조기 축구하는 겁니다. 그만큼 리히텐슈타인 최근에 뭐 이제 경기 내용들만 놓고 봐도 바로 직전 벨기에에게 0대6 패배, 스코틀랜드란 팀에게도 0대4 패배, 웨일즈에게도 0대3 패배, 카자흐스탄에게도 0대2 패배, 또 북마케도니아 상대로도 0대3의 패배를 기록을 했습니다. 리히텐슈타인은 그러니까 진짜 조기 축구회입니다. 그런 부분까지 고려해 보았을 때 북마케도니아 이거는 그냥 마헨을 봐야 된다. 이게 지금 일반승 배당이 1.01 배당이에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제 2 핸디캡으로 가져가야 되는데, 이제 문제는 북마케도니아가 홈 경기에서 좀 이제 이 팀 컬러 자체가 수비 쪽에다가 좀 더 포커스를 맞추는 그런 팀이기 때문에 홈 경기이기 때문에 이제 마헨승이 조금 더 가능해 보이기는 해도 그렇게 뭔가 막 마헨승을 엄청 막 좋게 평가하기에는 살짝 불안 요소가 있기는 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북마케도니아 승리, 그리고 이 마헨 승리, 그리고 마지막은 언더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리히텐슈타인 여러분들 골을 못 넣습니다. 북마케도니아가 3골 이상을 넣어야 오버가 날 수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그냥 언더를 보는 게 속 편할 만한 그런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KA 형님도 너무 감사드리고 데이터 바로 보내드렸습니다. 퀵뷰 한 장 챙겨드릴게요. 퀵뷰 한 장 받아가시고, 자, 그 다음은 룩셈부르크 대 슬로바키아 경기입니다. 자, 요거 형들 두 가지입니다. 슬로바키아가 승리하면 언더입니다. 룩셈부르크가 승리하면 오버예요. 이게 역배의 오버냐, 슬로바키아의 햄무나 일반승의 언더냐, 이제 그 경기인 건데, 저는 일단은 슬로바키아 승리에다가 일단 언더를 건드리긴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제가 프리베 해드렸던 저기 어디야, 그 잉글랜드랑 저기 어디였죠, 여러분들? 잉글랜드랑 그 어디였냐? 안도라. 그 경기랑 상당히 결이 비슷합니다. 제가 어제도 그래서 안도라 프렌에다 언더를 형들에 드렸고, 잉글랜드가 2대0으로 승리를 거뒀잖아요. 그만큼 이게 룩셈부르크랑 슬로바키아도 양 팀의 색깔이 굉장히 뚜렷한 두 팀입니다. 룩셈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공격 밸런스가 너무 무너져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룩셈부르크는 홈 경기에서 공격력으로 먹고 사는 팀은 분명합니다. 또 이제 오늘 경기 딱히 그렇게 문제가 될 만한 결장자도 없기 때문에 충분히 공격력 자체도 오늘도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오히려 이제 수비 라인, 주전 센터백 중에 코라츠라고 있는데 걔가 이제 오늘 경기 결장 확정이 되게 되면서 수비가 조금은 흔들릴 가능성은 있는 룩셈부르크다. 다만 이제 뭐 직전 경기 또 이제 경기력들 한번 보시면은 룩셈부르크의 문제는 확실하게 좀 수비에 있는 편이기도 합니다. 북아일랜드한테도 1대3으로 3골을 또 허용을 했고, 또 룩셈부르크가 은근 홈이랑 원정 경기에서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은 룩셈부르크의 원정 경기력이 좋다라는 거기도 합니다만, 또 다르게 생각하면은 홈 경기에서도 그렇게 뚜렷한 강점은 없는 팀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슬로바키아 같은 경우에는 그야말로 조직력입니다. 여긴 이제 뛰었던 선수가 또 뛰고 또 뛰고 해버리는 그런 팀이기 때문에 두부 이름도 어려워. 두브라브라, 그 다음에 로버트카, 그리고 슈크리니아르, 뭐 두다 등등 이렇게 이제 자주 뛰었던 중원과 그리고 이 수비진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나오는 그런 상황이라서 어느 정도 이 조직력과 그리고 밸런스가 참 좋은 팀이다. 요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슬로바키아가 승리한다라고 한다는 거는 기본적인 조직력 그리고 높이 있는 그 수비력, 이런 힘이 좀 굉장히 눈에 띌 부분들이기 때문에 저는 슬로바키아 승에다가 언더를 한꺼번에 묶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로바키아 승, 그리고 햄무, 그리고 언더 보겠습니다. 1대0 승리 아니면 2대0 승리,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룩셈부르크 보시는 분들은 오버까지 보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폴란드랑 핀란드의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경기 일단 폴란드 쪽으로 계속해서 이제 배당이 좀 떨어지고 있기는 한데 오늘 이제 누락자가 없죠. 폴란드 같은 경우에도 레비도 오늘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제 모든 자원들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 얘네들의 강점은 역시나 1선과 그리고 2선입니다. 1선 앞에 세워놓은 그 레반도프스키, 그리고 2선 라인의 지엘렌스키 등등 전반적인 공격 포지션이 나쁘진 않습니다만, 놀랍게도 여러분들 폴란드라는 팀은, 우리가 폴란드라는 팀을 생각을 했을 때 레반도프스키 때문에 이 팀은 그래도 좀 공격적인 팀이 아닐까 생각이 들겠지만 한 2년 전부터였죠. 지난 월드컵 때도 한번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폴란드라는 팀은 수비 지향적인 팀이긴 합니다. 이제 뭐 어느 정도 한 골을 넣더라도 라인을 올리지 않고 내려놓고 좀 꽁꽁 틀어막는 형태의 어떤 그런 이제 공성을 구축하는 수비 라인을 많이 쓰는 팀이기 때문에 사실 폴란드도 한 골 이상 오늘 좀 기대하기 어렵다라는 좀 생각이고요. 뭐 핀란드 같은 경우에도 최근 이 핀란드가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데엔 역시나 수비력이 또 따라오기도 합니다. 뭐 전반적으로 뭐 이 핀란드 같은 경우에도 칼만이라고 해서 최전방 라인에 그래도 쓸만한 역시나 골잡이가 있는 만큼 득점은 가능해 보이긴 합니다. 자, 그러나 양 팀 다 어쨌든 수비 지향적인 축구를 조금 더 추구하는 그런 양 팀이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언더 쪽 2.5기 때문에 오히려 언더가 좀 더 끌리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배당도 보시면은 언더가 지금 1.64 배당, 최근에 뭐 초기엔 1.57 배당까지 낮게 받았던 걸 고려해 보았을 때 역시나 수비 지향적인 두 팀이 맞붙는 대결이라고 한다면 저는 언더 쪽 또는 무승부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1대1 정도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핀란드 프랜승. 근데 핀란드 프랜승은 안 땡긴다. 폴란드가 1대0 승리 가능성도 있어서 이거는 차라리 언더가 낫다. 언더로 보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무농사 지으실 분들은 무승부로 보시거나, 그렇게 보셔도 괜찮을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은 벨기에랑 카자흐스탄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 또한 1.01 배당을 받았고 마이너스 2 핸디캡을 받은 벨기에입니다. 뭐 결론적으로 이제 벨기에 루카쿠가 못 나오기 때문에 이제 벨기에는 골잡이가 사실상 조금 공석이다라고 봐야 되긴 합니다. 물론 이제 오펜다가 있긴 해요. 오펜다가 이제 뭐 4, 5년 전부터 계속해서 루카쿠 대신에 또는 벤테케 대신에 뛰어주고 있긴 합니다만 저는 사실 오펜다의 존재감을 그렇게 높게 평가하진 않거든요. 근데 벨기에라고 한다면 역시나 어딥니까? 2선. 이 2선이 너무나 단단하다. 뭐 더브라이너도 있고요. 그리고 틸레망스도 있고 전반적으로 최근에 벨기에의 강점은 화력입니다. 화력. 그런 부분에서 벨기에가 오랜만에 이제 A급 선수들로 이제 화력에 대한 포커스를 맞추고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 경기 역시나 오늘도 다득점을 한번 기대해 볼만 하겠고요. 이게 뭐 직전 경기 이제 벨기에가 6대 0으로 리히텐슈타인 상대로 승리를 거두긴 했는데 이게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리히텐슈타인은 아마추어 팀입니다. 이게 이제 전문적인 축구팀이 아니고 아마팀이기 때문이라는 점을 좀 고려해 보았을 때 벨기에에 대한 기대값이 그렇게 높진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벨기에가 홈 경기에서 상당히 득점력이 괜찮죠. 추가적으로 역대 통산 벨기에가 홈 경기에서 카자흐스탄 상대로 아직까지 패배가 없고 추가적으로 승리한 경기들은 아주 큰 점수 차이로 또 승리를 거둔 적도 많다라는 거. 그런 부분에서 오늘 경기는 그냥 벨기에 승에다가 2마헨이니까 벨기에 마헨승까지도 한번 볼만하지 않나. 제가 볼 때는 2점 이상은 나올 것 같아요. 막 4점까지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벨기에 승에다가 2마헨승 그리고 언더오버가 살짝 조금 아리까리하네. 잠깐만요. 3.5구나. 언더오버가 아리까리하긴 한데 오버 보겠습니다. 오버. 네, 오버 쪽으로 접근하는 게 맞을 것 같다. 네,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전체 표현 언더 찍혀있긴 한데 오버 볼게요. 오버. 자, 그 다음은 독일이랑 북아일랜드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비상이죠. 지금 독일이
하하하하님 별풍선 100개 적중기원.
지금 승리가 없죠. 최근에. 지금 현 시점 4경기째 1무 3패로 달려가고 있고요. 심지어 직전 경기는 원정길에서 또 패배를 당하고 왔습니다. 무려 슬로바키아에게 2대 0으로 패배를 당했어요. 이제 아까 전에 이제 분석해드렸던.
그러니까 이게 결론적으로 지금 독일의 문제점은 조직력입니다. 그러니까 조직력으로 지금까지 달려온 전차군단이 너무나 이제 녹이 쓸어 버렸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어쨌든 독일 입장에서도 홈 경기다 보니까 오늘 경기에서 한번 살아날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라고 평가한 거 맞는데, 문제는 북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공격력이 나쁘지 않은 또 그런 팀이라는 걸 좀 고려해 보았을 때, 제가 생각했을 때 이 경기는 독일이 승리를 한다고 하더라도 2점 차 이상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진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 승리를 하더라도 이거는 2점 차 이상은 좀 어렵다라는 것과, 뭐 결론적으로 이제 독일이 좀 살아나려면 저는 이 선수 별표입니다. 이 비르츠가 좀 살아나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해요. 결론적으로 독일이 지금 이제 최전방 라인에서 결국 결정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뭐 어쨌든 간에 결정력이 떨어진다면 계속해서 볼을 공급해주면서 기회를 많이 만들어내면 된단 말이지. 근데 그런 기회조차 최근에 비르츠가 부진하면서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단 말입니다. 결론적으로 비르츠도 레버쿠젠에서의 어떤 느낌과 지금 이번 시즌 리버풀에서의 느낌이 완전 다르기도 해요. 이것 또한 최근에 독일이 부진하고 있는 또 이유가 아닐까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뭐 전반적으로 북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도 오늘 경기 좀 이제 결장자도 좀 있어요. 뭐 그렇긴 합니다만, 이제 주전 센터백이 오늘 부상이죠. 걔 이름 뭐더라? 그 저기 뛰는 애인데 썬덜랜드에 있는데 아무튼 주전 센터백이 오늘 또 빠집니다. 빠지게 되면서 전체적으로 이 경기 독일이 승리는 하되 저는 2점 차 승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경기 가져갈 게 무엇이냐, 저는 독일 해무 좋아 보입니다. 뭐 승이 좋아 보이는 것도 아니고요. 마헨승이 좋아 보이는 것도 아니고 언더오버가 좋아 보이는 것도 아니야. 이 경기는 독일이 이기되 2점 차 승리가 좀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 경기였다. 그래서 무농사 지으실 분들 요거 독일 2햄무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터키, 튀르키예, 그리고 스페인 경기 보도록 할게요. 요 경기는 우리 하하형님도 형님 여기 우측 복귀 이벤트 참고 부탁드립니다. 메뉴판 100개 패키지를 제가 폐지를 해가지고 요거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튀르키예랑 스페인 경기인데 괜찮죠. 좋은 경기긴 합니다. 좋은 경기긴 한데 수상적인 건 배당이 너무 수상적어요. 그러니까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스페인이 지금 배당이 떨어지긴 하네요. 최근에 <coughs> 한 20분 전에 떨어졌네. 그러니까 배당이 초기 1.48 배당으로 출발을 했다가 1.4까지 떨어졌다가 1.5로 올라갔다가 지금 1.48로 다시 내려갔는데, 자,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페인의 그 배당이 1.5까지 올라간 이유는 뭐냐면, 이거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별표입니다. 현재 지금 야말이 부상자 리포트의 이름을 올렸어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이제 출전 불가로 올린 건 아닙니다. 출전 불가로 올라와 있진 않은데, 현재 지금 야말이 이제 몸이 안 좋다고 하죠. 잠깐만, 얘가 어디 부상이더라?
하하하호님 별풍선 200개 적중기원.
허리. 네, 허리 부상으로 지금 이 리포트에 올라와 있습니다. 부상자 리포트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출전 아직까지 미출전 아니에요. 미출전이라고 이제 결장자 명단에 올라와 있진 않은데 허리 부상이라고 해서 현재 지금 부상자 리포트의 이름을 올려놓은 상황입니다. 지금 뭐 이제 배당이 그래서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빠지는 걸 보니까 출전 가능성은 좀 높다라고 보는 게 맞기는 한데 그래도 조심하셔야 된다. 직전 경기 스페인의 승리를 이끌었던 것도 바로 야말이었다라는 거 고려해 보았을 때 조금 조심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만 뭐 이제 뭐 니코 윌리엄스도 있고 전반적으로 뭐 스페인은 공격하는 데 있어서 크게 문제가 될 만한 팀은 일단 아니긴 합니다. 다만 튀르키예 같은 경우에도 최근 이제 월드컵 예선에서 좋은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는 팀이기도 하죠. 뭐 전반적으로 눈에 띄는 딱 두 선수입니다. 뭐 차라노글루도 있긴 합니다만 바로 이 선수 귈러입니다. 이번 시즌부터 이제 레알 마드리드에서 뛰고 있는 선수죠. 레알 마드리드에서도 지금 9경기 동안 2득점 3도움을 또 기록해주고 있기도 하고, 귈러와 차라노글루가 모두 건재한 터키라고 한다면 이 경기는 뭐라 그래야 될까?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1대1이 나와버리거나, 그러니까 터키도 어느 정도 득점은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이게 언더 오버도 너무 수상적어. 대부분 다 형들 이거 오버런을 다 몰릴 거야. 근데 오버도 3.5가 아니라 2.5거든요. 이게 너무 수상해. 그러니까 이거는 누가 봐도 그냥 스마 오비거든요. 스페인 마헨 오바인데 언더오버 기준점도 너무 수상하고 배당 이제 흐름도 너무 수상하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가 개인적으로 스페인이 만약에 승리한다라고 한다면 직전 경기처럼 좀 크게 이길 것 같아. 뭐 3대1, 4대1, 뭐 3대0 이런 식으로 이길 것 같고, 그러니까 승리한다라는 거는 마헨을 동반할 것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또는 이 경기는 1대1 이런 식으로 언더가 날 만한 그런 경기라고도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심지어 또 언더 배당도 좋아. 2.15 배당이긴 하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저는 조심스럽게 스페인의 승리 그리고 마헨까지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언더 이런 식으로 좀 쪼갈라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묶어서 갈 만한 이제 경기이기 때문에 오히려 배트맨 쓰시는 분들은 조금 전략적으로 조심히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제 뭐 데이터 받아보시는 분들은 거기에 제가 다 거기 적어놨기 때문에 뭐 그대로 그냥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캔자스시티랑 오스틴 경기입니다. 뭐 사실상 축구가 많았으면은 이 경기 버려도 돼요. 그 정도로 쓰레기 경기인데 캔자스도 그렇고 오스틴도 그렇고 그냥 육각형 팀입니다. 그러니까 무색무취 팀들. 메이저리그 사커에서 눈에 띄는 딱 두 팀. 가장 무색무취, 공격적인 팀도 아니고 수비적인 팀도 아니고 조직력은 괜찮은 팀. 특히나 이제 홈팀이 그래도 조금 더 유리하게 평가되는 바로 두 팀이기 때문에 무승부 확률 굉장히 높습니다. 또는 캔자스가 1점 차로 햇무 정도 보거나 아니면 언더 볼 수 있는 경기다. 고배당 쓰실 분들은 한번 활용해 볼 만한 그런 경기라고 봐요. 그래서 무 아니면 캔자스 햇무 아니면 언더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축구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경기 깔끔하게 프리뷰를 끝 맞춰드렸고요. 제가 한 경기 안 가져왔어. 네덜란드 안 가져왔는데 네덜란드 형들아, 이걸 제가 왜 안 가져왔냐면은 네덜란드를 보려면은 마헨을 봐야 되는데 이제 배당이 1.02 배당이기 때문에. 근데 네덜란드는 마헨을 할 만한 팀은 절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네덜란드는 이겨도 1점 차 승리, 아니면 정말 많이 봐봤자 2점 차 승리야. 그러니까 1마헨이라고 한다면은 뭐 1.3배당이라도 형들한테 권장을 드리겠는데 이게 이제 2마헨부터 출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네덜란드가 크게 이길 가능성이 좀 현저히 적잖아요. 그래서 조금 애매했고, 뭐 그렇다고 해서 그냥 언더를 보기에도 3.5기 때문에 혹시 알아? 리투아니아가 워낙에 이제 개벌레 팀이니까 또 크게 이길 가능성도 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네덜란드는 쓸만한 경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네덜란드는 안 가져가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고요. 아무튼 그렇게 봅니다. 자, 오늘 하여튼 요 경기 이렇게 좀 8경기 깔끔하게 프리뷰를 끝 맞춰드리면서 우리 또 숲티비 여러분들 전체표 띄워드릴 테니까 추천수 많이 좀 부탁드리겠고요. 또 데이터 받아보실 분들은 또 유튜브 여러분들 카톡 유튜브 댓글창 카톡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카톡 연락 주시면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축구 배당도 8배 8배 또 잘 잡아드린 만큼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한 조합에 몰빵하실 분들은 주력 몰빵으로 갔다가 그냥 세려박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